안녕하세요. 닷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MBN 음악 프로그램 언포게터블 듀엣이 5일 밤 첫 방송됩니다. 치매로 기억을 잃어가는 출연자들을 위해 국내 유명 가수들이 노래를 불러주는 뮤직쇼 언포게터블 듀엣이 5일 처음 방송됩니다. MBN은 이날 오후 10시 20분 새 음악 프로그램 언포게터블 듀엣을 방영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증 치매, 인지 장애로 어려움을 겪는 출연자를 섭외해 가수들이 이들의 추억을 되살리는 노래를 들려주는 형식으로 구성된 프로그램입니다. 이날 출연할 가수는 인순이, 임창정, 윤민수, 박정현, 김태우, 소향, 박서진, 손태진 등 여러 가수가 참여할 예정입니다. 장윤정이 MC를 맡으며 조혜련, 손태진, 오마이걸 효정이 패널로 참여합니다. 한편 5일 오전 MBN 언포게터블 듀엣 제작 발표회가 온라인으로 열렸습니다. 자리에는 MC 장윤정, 조혜련, 손태진, 효정과 연출을 맡은 김진 PD가 참석했습니다. 이날 조혜련은 장윤정의 현장 미담에 대해 우리 출연자 중에 결혼식을 앞두고 계신 분이 있었는데 엄청난 부조금과 화환을 했다더라. 그게 소문이 났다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장윤정은 어머니께서 나를 너무 좋아해 주시더라. 기억을 잃어가는 어머님께서 장윤정이다라고 알아봐 주신 것만으로도 정작 자신의 젊을 적 사진을 못 알아보시는 분들이 나를 기억해 주셔서 너무 감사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조혜련은 박서진 씨가 메모리 싱어로 나왔는데 박서진 어머님이 암투병을 하실 때 금전 지원을 했다더라라고 또 다른 미담을 공개했습니다. 이에 장윤정은 이렇게 하실 거면 내가 A 사용지에 요약해서 3페이지로 보내드리겠다라고 말에 웃음을 안기면서도 마음이 움직여서 했다고 덧붙여 훈훈함을 자아냈습니다. 오늘 밤 방송될 언포게터블 듀엣의 박서진 가수가 출연한다는데 금시초문입니다. 오늘 밤 방송 기대해 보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변함없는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편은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